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윤석열 씨가 정치를 하느냐고 이런 말이 떠돌아요. 윤석열, 너는 정치를 하는 거냐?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정치 평론가도 정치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래서 궁금하니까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여기 한번 봐서 올리려고요. 윤석열이 지금 정치를 하는 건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미친놈들 아니냐고 그래요. 정치인이 아닌데 무슨 정치를 합니까? 자기 직분에 충실하고 있는 것뿐이고 할 말을 할 뿐이다. 할 말을 할 뿐이고 직분에 충실하는 거지 뭔 정치를 합니까? 정치를 할 것 같으면 때려치고 나와갖고 어디 가서 정치라든가 해야지. 그렇게 나와요. 정치할 생각 있느냐고 물어봤더니 미쳤느냐요. 미친놈들이 정치하는데 내가 그걸 왜 하겠어? 이런 생각도 있나 봐요. 이번에 한 게 정치성 발언이 아니고 국민의 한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자기가 어, 검찰총장이니까 검찰총장으로서 하고 싶은 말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가끔 하다 보면 뭐 야당이다 이런 소리하고 여당이 아니고 여당을 공격했다는데 이것도 미친놈들 같아요. 그 사람은 여당에서 인정, 저기 그 검찰총장을 시킨 사람이고 여당으로 해서 열심히 싸우던 사람인데 갑자기 뭐 바꿨습니까? 그 사람은 미련해갖고 지가 하고 싶은 일만 해요. 사람은 머리는 좋은데 그렇게 잔머리가 굴어갖고 정치하는 여러분들처럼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간이 붙었다 쓸개 붙었다 그런 짓 않는데잖아. 그래도 그만둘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끝까지 해볼 때까지 가겠다고 합니다. 정치하고 싶은 생각 없답니다. 야당 편 안 들어요. 그 사람은 어, 야당 편이라든가 보수 쪽에서 썼다는데 그런 거 일 퍼센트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의리를 배신할 수 없으니까 약간 여당을 갖다가 그렇게 미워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기 할 일을 할 뿐이고요. 제가, 어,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데 자기한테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그래요. 자기한테 막 공격하는 애들 보고 이해가 안 간다고 그래요. 이해가. 그놈들이 미친놈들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검찰총장이 돼갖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사명감, 자기가 검찰, 검찰에 대한 투철한 그런 의식을 갖고 있는데 요즘에 생각을 해보면서 야, 이거 괜히 했나 보다 후회를 한 적이 있어요. 완전히 이 정치판이 지금 돌아가는 게 나라가 개판이니까 자기가 조금 후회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그만두는 날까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치를 하고 싶으면 에, 공무원을 그만두고 검찰청장을 그만두고 정치를 하겠죠. 검찰청장이 무슨 정치를 하고 누구 편을 들어요? 미쳤어요? 사람이라면 힘이 센 놈들한테 붙겠지. 힘도 없고 약한 사람한테 붙어갖고 야당으로 변하겠습니까? 그 미친 소리 하지 말고 내가 봤을 때 지가 하고 싶은 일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냐. 화병이 생겼으면 천번 만번 생기고 밥을 먹어도 소화도 안 돼. 어떤 놈들 나보고 윤석열 편이라고, 윤석열 난 그럼 알지도 못하고 윤석열이 한 일에 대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윤석열 씨의 어, 편 눈꽃만큼도 아닙니다. 단지 윤석열이 요즘에 하는 게 좀 안쓰럽다, 불쌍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가 한 것만큼 받는 거고 지금이라도 똑바른 일을 해야 됩니다. 변함이 없이 초지일관 시작부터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가려고 하는데 여건이 좀 안 좋네. 응? 이런 생각 같아요. 여러분들 긴 말할 필요 없고 윤석열은 정치하지를 않는다. 미친놈들하고도 안 놀아나고 싶고 최선을 다해보고 싶은 생각뿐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이거는 내 생각이야. 예, 제일, 제일 한국인 해외교포가 생각하고 그냥 무당이 점 보는 건데 이거 갖고 댓글 이상한 걸 달지 마. 너네들 할 일이나 똑바로 해. 알았지?